그러면 예문 하나 잠깐 만들어 볼게요.
네.
자, 제가 선생님이 지금 <clears throat> 요 예문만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해두면 마저 다 정리가 될 것, 배웠던 내용들이 좀 잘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요 문장 볼게요. The children in Africa are in need of food and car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맞나요?
네.
자, 여러분들 속으로 요 문장을 제가 이제 몇 가지 힌트는 드릴게요. need는 필요입니다. 음식, 이거는 돌봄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여러분들이 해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제가 요거를 자르고 묶고 같이 해볼게요. 알았죠?
네.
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준비 다 됐으면은 다 됐다고 얘기하세요. 제가 할게요.
선생님, 영어 순으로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자, 다 끝났습니까?
선생님, 근데 of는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laughs> 네, of는요. 저 다음 이제 순차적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 쟤는 근거입니다. 그러니까 이 해석하게 되면 필요함이 근거를 두고 있는데요. Food와 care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힌트 드렸습니다. 자, 됐나요?
네.
해볼까요? 자, 동사는 동그라미 한번 쳐볼게요. 동사는 여기 있습니다.
네.
네.
자, 영어 순으로 먼저 해드릴까요? 한국어 순으로 먼저 해드릴까요?
아, 영어로.
네, 영어 순 먼저 하고 한국어로 <clears throat> 해석이 아닌 번역이 했을 때 내용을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 아이들은 아프리카에 있는 아이들인데 필요한 상태입니다. 음식과 돌봄이요. 됐나요?
네.
마지막 땡땡 이렇게 끝납니다. 자, 한국어 어순으로 하는 거 보세요. 이거 이제 두 번째 한국어 어순 하는 거는 망하는 겁니다. 알았죠?
네.
네.
네. 이거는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아프리카의 순서 잘 보세요. 아프리카에 있는 그 아이들은 음식과 돌봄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돼요.
네.
아프리카에 있는 그 아이들은 음식과 돌봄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자, 한국어 어순과 영어 어순 지금 비교해봤죠?
네.
하나가 땅 차이죠?
네.
자, 여기 혹시 민준이 내가 질문 하나 할게요. 이건 선생님이 혹시나 해서 한번 찍고 가보려고 하는데 The children in Africa 이 부분이 해석이 조금 뻑뻑한가요? 아니면 괜찮은가요?
한국어로 했을 때요?
괜찮아요?
영어로 했을 때요? 한국어로 했을 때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안 들리네요.
아, 영어로 했을 때요? 한국어로 했을 때요?
영어로 했을 때요.
안 뻑뻑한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네.
자, 제가 이제 선생님이 요거 내용 마무리 짓고 좀 갈게요. 여러분들이 요렇게 요런 문장 나타나잖아요.
네.
네.
전치사가 요렇게 있고 앞에 뭐가 있고 뒤에 있는데 동사가 없을 때, 그죠?
네.
네, 요럴 때 해석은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은, 자, 여기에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요렇게 전치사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해석이 되게 매끄러워져요. 어때요? 그 아이들은 아프리카에 있는데 필요한 상태예요. 음식과 도움이요. 어때요?
잘 돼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과제물 드립니다. 다음 시간 올 때까지 10개의 예문을 만들어 와야 되는데요. 자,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전치사에 들어가서 네이버 사전을 보시면은요.
여기 예문 열기가 있어요. 아이고. 어떡해. 우리 예문 이거 봤어야 되는데.
네.
자, 여기 예문 보입니다. 그죠?
네.
여기 있는 예문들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여기 사전이 옥스퍼드도 있고요. 동아출판사도 있고 그 다음에 YBM도 있고 교학사도 있고 수프림도 있고 뭐 등급별 뜻보기도 있는데요. 뭐 등급별 뜻보기는 안 보셔도 돼요. 다만 요 옥스포드, 뭐 동아출판, YBM 여기 있고 있는 예문들 이렇게 쭉 참고하면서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왜 6 feet in height, 높이 6피트라고 하잖아. 그죠?
네.
이게 6피트입니다. 높이에 있어서 이렇게 돼요. 이해가 되나?
네.
네.
이게 돼야 이 전치사가 부분이 먼저 이렇게 해결이 되어줘야 여러분들이 영어식 어순으로 문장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셨죠?
네.
네.
선생님 말 꼭 명심해요.
네.
자, 오늘 요 내용들 여러분들 보시고 예문들 그리고 10개 만들어 주세요.
네.
in으로죠.
예, 전치사 in으로 10개입니다.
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는 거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거기다가 물음표를 달아가지고 오시면 선생님이 다음 수업 시간에 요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참고로 여러분들 숙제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한국어로 먼저 적고요. 그 다음에 밑에다가 영어 여러분들 영작문을 적어주세요. 알았죠?
네.
이런 식입니다.
네.
한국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영작을 할 때 이렇게 해도 돼요. 그 아이들은 아프리카에 있는데 뭐뭐한 상태다. 이렇게 해도 되고, 아프리카에 있는 그 아이들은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한국어 어순으로 쭉 적고요. 그 다음 밑에다가 영어로 적어주시면 돼요. 알았죠?
네.
어떤 거든 여러분들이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네.
네.
선생님. 근데 그 in이 그 범주 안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시간이랑 공간이랑 또 어떤 게 있어요?
심리.
관계가.
자, 여기 봐볼게요. 그들은 필요한 상태라고 하는 거는 공간도 아니고 시간도 아니고 심리죠.
네.
여기다 in love라는 것도 심리죠.
네.
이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예를 들면 이런 문장 봐볼게요. 한 개 보여줄게요.
여기 봐볼게. 요것만 봐볼게요. 전치사만 봐볼게요. 알았죠?
네.
미안해요. 늦어서요. 우리 모임에요. 이때 지금 보면은 for가 나왔죠.
네.
네.
이거는 지금 공간도 아니고 시간도 아니죠.
네.
그러니까 이해됐는가?
네.
이런 식으로 공간과 시간이 아니라 인간이 인식하는 그 심리적인 부분들에 대한 거를 전치사들이 표현한다라는 거, 또 그것을 잘 이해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공간은 좀 이해가 되는데 도저히 심리로 들어가게 되면 다 무너져 버려요. 아셨습니까?
네.
네.
네, 그거 이해하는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토요일 날 수업 다들 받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서 유익한 시간 보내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올려드릴게요.
네.
네.